Yeah, turn the lights off. Freak on, mommy. It's time for you to shake that, mommy. Yeah,
슬슬 비춰보는 시선이 느껴지지. 살금살금 다가오는 웃음소리 들려오지. 내 맘 옆에 멈춰있는 길거리가 느껴질 때 두근두근 설레이는 내 가슴이 가득해. 살며시 단둘이 단둘이 놀아 아무도 모르게 이제는 초대해. 나의 판타지. 내게 노크를 해줘. Baby talk talk talk. 나의 맘을 열어줘. Call me go go go. 오늘 밤엔 crazy. 오늘 너의 lady. 같은 느낌은 oh ever ever ever.
할배! 정신 좀 차려보세요.
여자들 어디 갔냐?
할배! 앞을 좀 보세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왔다고요.
어디 한번 볼까? 아, 안녕하세요. 그럼 저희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화푸다고 팍팍거리는 우주조종사 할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몸매는 S라인, 주둥이는 V라인, 병이 병이에요.
몸매는 디라이, 주둥이는 내 맘대로, 장기재개인 용기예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빵.
우리는 우주조사 아래와 병이 용기 지구에 잠시 표류했네. 언제나 푸르른 별 생명이 살아 숨쉬는 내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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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별.
Put your hands up, Korea,
Hands up, Korea,
Dance,
dance,
Recyclation, Association,
메이야!
한국,
한국,
용기,
용기,
순환, 센터,
순환, 센터,
어디에?
우주에,
어디에?
지구에, 아름다운 지구에, yeah. 여러분, 이제 저희가 누군지 아셨죠?
할배, 저쪽에 지구인들이 이쪽으로 몰려오고 있는데요.
그래, 혹시 우리를 발견한 거 아닌가? 어서 다른 별로 도망가야 되겠다.
할배, 우주선은 불시착해서 망가졌잖아요.
그래도 몇 개 때리다 보면 시동이 걸리으니 돌아가.
오빠 강남스타일. 같이 가요!
이상하다. 분명 여기서 이상하게 지냈었는데. 아, 저기다.
어디, 어디?
할배, 아까 전에 북속에서 보던 아이들이 여기 같이 왔는데요.
그래, 우주선이 불시착하는 사이에 아이들도 같이 왔나 보다.
얘들아, 놀라지 마라. 그런데 도대체 여기가 어디냐?
엄마, 뭐 하세요?
응, 분리수거를 하다 보니 사람들이 버리지 말아야 할 빈병을 버리고 말았구나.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뚜껑은 어디 있나? 주둥이가 깨지지 않도록 잘 닫아야 하는데.
뚜껑을 닫아서 어떻게 하면 좋은데요?
재사용할 수 있도록 슈퍼에 갖다 줘야지. 그래야 아름다운 지구를 오래 지킬 수 있단다. 반딧불이가 살 수 있는 아름다운 환경 말이야. 그나저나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빈병을 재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알까?
아, 퀴즈쇼를 열어 빈병 재사용에 관한 홍보를 하도록 용기순환센터에 부탁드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용기순환센터? 그게 뭐니?
용기순환센터란 재사용병을 수집하여 다시 분배하는 자원순환센터예요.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구나. 일단 이것 좀 할머니 댁에 전해드리고 오렴. 빈병에 담긴 맛있는 물이란다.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왜요?
우주선을 타고 빨간 모자 공간 속으로 올라갔구나.
네? 그럼 어떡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가 들렸던 게야?
할배, 저 무시무시한 짐승 소리도 안 들리세요?
니들이 장난하는 다 알아.
정말 맞는데 나도 들었단 말이에요.
쓸데기 없는 소리를 말아라. 그리고 내가 우주선을 다 고칠 때까지 빨간 모자처럼 싸돌아다니지 말고 여기 가만히 있어라. 알겠지?
예. 거봐, 할배가 연세가 많으셔서 잘 못 들으셔서 그래.
빨리 빨리!
거봐, 할배는 우리보다 더 젊으시다니까. 환경이 좋은 곳에서 살아서 그런가? 저게 뭔 소리야?
저기서 누가 오는 것 같은데. 얘들아, 빨리 숨자!
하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또, 제자리에 서!
반대쪽에 돌아!
늑대 훈련소에 입소한 너희들을 환영한다! 지금부터 열심히 노력하여서 빨간 모자와 할머니를 잡아먹도록 하자!
네!
예.
이래서야 빨간 모자라 잡아먹고 할머니까지 잡아먹을 수 있겠나?
대장! 배고파요! 며칠째 굶어서 속이나 쓰려요!
니 잡히면 죽여빈다.
왜 자꾸 쳐다보니? 왜 내가 그렇게 예쁘니? 니.
뭐야, 빨간 모자 아니야? 얼른 숨어야지.
아무리 그렇대도 그렇게 쳐다보면 내가 좀 쑥스럽잖니. 니.
뭐야, 공주병이네. 너 상관없어, 없어.
I'm so hot. 난 너무 예뻐요.
빨간 모자야! 어휴, 깜짝이야. 빨간 모자가 무지 예뻐서 불러왔어. 널 해칠 생각은 전혀 없으니까 걱정 마라.
후후, 탈칸이 너무 인기란 사람이건 동물이건 너무 잘 어울린다니까.
어휴, 참자, 참자. 좀 이따 더 그냥 확.
에?
아니야, 아니야. 빨간 모자야. 그거 무슨 물이니? 정수기 물?
아니요. 페트병 수거 물보다 유리병 수거 물이 독소가 없기 때문에 정수기 물보다 훨씬 더 좋은 물이에요. 저희 가문은 대대로 미인할 때 이 물이 그 비결이랍니다.
그래? 역시 물맛이 다르군. 이제라도 예뻐지겠지? 근데 빨간 모자야, 이거보다 더 예뻐지는 물이 저쪽에 있는데 가서 마시지 않으면 가는 김에 놀기도 할 겸.
아싸, 가오리 조금 놀다가도 할머니는 몰라 몰라.
상금은 무려 100만원. 빨리 오세요.
어? 퀴즈쇼에서 우승하면 상금 100만 원이네.
그럼 빨간 모자를 데려오면 되겠네요.
빨리 가요. 자, 지금부터 용기신화협회 주최는 빈병 제4형에 관한 판타스틱, 판타스틱, 예!
퀴즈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리에는 빈병 재사용 전문가이신 똑똑 할매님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똑똑 할매, 똑똑 할매. 음악에 맞춰 춤추다가 부저를 누르고 정답을 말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빈병 재활용과 재사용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가운데 글자가 달라요.
네, 가운데 글자가 달라요. 오늘입니다.
재활용은 빈병을 잘게 부셔서 본인이 다시 만드는 거고, 재사용은 빈병을 깨끗이 씻어서 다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일본은 30번, 독일은 40번을 재사용하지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10번밖에 재사용하지 못하지요. 이어서 두 번째 문제입니다. 빈병은 어디서 돈으로 바꿔줄까요? 1번 병원, 2번 식당, 3번 동사무소, 4번 슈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2번 식당.
이 바보야. 1번 병원이지. 1번 병원.
입망청아!
동사무소가 얼마나 우리에게 도움을 많이 주는데, 그러니까 동사무소지. 3번!
3번 동사무소! 네, 느낌님들 모두 정답입니다.
띵.
4번 슈퍼마켓. 그래요. 소주병은 40원, 맥주병은 50원에 바꿔주는데요. 이마트나 슈퍼에 가면 바꿔준답니다.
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빈병을 1000번 재사용하는 것은 나무를 몇 그루 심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날까요? 1번 3그루, 2번 33그루, 3번 333그루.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빈병은 나무가 될 수 없습니다.
그 문제를 잘못 파악하셨군요.
2번 33그루입니다.
그래요. 빈병을 첫 번째 사용하는 것은 나무를 33그루 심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납니다.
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도화지에 재사용할 수 있는 병의 종류를 써주세요. 콜라 정답! 수저병 정답! 청병 정답! 하타 하타 정답! 네, 퀴즈 이야기하는 선생님들께 참여한 모든 어린이에게 상경 100만 원을 골고루 나눠드리겠습니다.
에휴, 퀴즈쇼도 하나도 못 맞히고 빨간 모자나 다시 잡아먹으러 가야겠다.
그나저나 빨간 모자는 잘 가고 있으려나?
에이,
잡아먹으려 했는데 그러게 퀴즈쇼 때문에 기회를 놓쳐버렸네.
에이, 침이나 뱉읍시다.
안 돼!
병에 이물질까지 넣다니 너희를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다. 너희는 누구냐?
우리들은 별나라에 온 환경지킴이다.
흥, 환경지킴이 자기 자신이나 지킬 것이지 환경을 어떻게 지켜? 이까짓 병? 자, 덤벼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구나. 내가 얘들이 너희들을 알렸다. 쓰면 쓸수록 주인공 것이 유리병인데 그런 유리병에 서로 이물질을 붙여 너 평생 깨뜨리질 않나.
아니, 그런데 그까짓 하찮은 유리병에 왜 그렇게 목숨을 겁니까요?
매야! 이런 고얀 놈을 만나. 그러나 연기야.
네, 할배.
예, 할배.
빈병이 얼마나
소중한지 한번 훑어봐라.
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희 별나라에서는 쉽고 간편하게 쓸 수 있는 페트병과 플라스틱을 수없이 남용하고 함부로 버려서 환경오염에 시달려 이웃나라 별에 가서 물과 공기를 사먹는 지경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녹슬거나 용해되지 않는 빈병을 깨끗이 닦아서 재사용을 하다 보니 자원과 에너지 절약은 물론이고 폐기물 처리까지 할 수 있게 되어서 친환경 별나라가 되었습니다.
빈병과 함께하면 즐거워. 빈병을 다시 나요. 행복해. 별빛보다도 소중한 건 우리의 지구. 빈병에 오물 넣지 말아요. 빈병을 재사용 해봐요. 별빛보다도 소중한 건 우리의 지구. 간편하고 쉬운 페트병과 플라스틱 나눠 버려. 환경을 시달려 이웃나라를 가서 물고기 사먹어. 지구 지구 꿈꾸지 마. 빈병 재사용 아니 재사용 빈병 소중 환경에 사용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물 넣지 않는 거야. 빈병 재사용해요. 오물 넣지 않아요. 무엇보다도 소중한 건 우리의 지구니까.
잠깐! 하찮게만 봐왔던 유리병이 그렇게 소중한 빈병인지 몰랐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환경보호를 지키는 환경지킴이가 되어 환경보호에 앞장설 테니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충남 공주시에 있는 생명 담은 빈병 이야기 홍보관을 구경시켜드리는 건 어때요?
그거 좋은 생각인데요.
꿀꺽꿀꺽 꼴깍꼴깍 맛나는 요 먹고 나면 개굴개굴 미끄르르 빈병들은 어떡하지? 길거리에 버려둘까? 깨트리면 놀아볼까? 아니 아니 빈병 속에 아무것도 넣지 말고 깨끗하게 다시 써서 환경보호 실천해요. 빈병 속은 깨끗하게 반짝반짝 깨트리지 말고 하나 뚜껑 밝게 닫아 색깔별로 함께 모아 다시 쓰고 함께 사랑해요.
네, 정말 잘 봤습니다. 아주 열심히 연습한 표시.